이게 진짜라고? 전 세계 정말 특이한 이혼 사유 열 가지. 대한민국의 이혼율을 현재 오이시디 국가 중 상위권에 해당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했지만 자라온 환경, 성격, 가치관에 따라 이혼을 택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이혼 사유는 문화와 법에 따라 다르지만 전 세계적으로 충격적이고 이해할 수 없으며 정말 이상한 이혼 사례들이 종종 보도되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은 전 세계에서 벌어진 가장 특이하고 이상한 이혼 사유 열 건을 조사해보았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의 결혼과 결혼생활 모두 행복한 삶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아내의 얼굴을 처음 보고 그 자리에서 바로 이혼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세계의 어느 나라들은 남녀가 결혼할 때까지 서로의 얼굴을 보지 못하거나 사진으로만 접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사우디아라비아 남성은 결혼식까지 베일을 쓰고 있던 신부의 얼굴을 처음 본 후 외모가 사진과 너무 다르다는 이유로 바로 이혼을 선언했습니다. 고양이를 너무 사랑해서 이혼한 사건. 이탈리아 남성의 아내가 키우던 오백오십 마리의 고양이와 함께 사는 것을 견디지 못하고 이혼을 결정했습니다. 그는 고양이들이 침대와 식탁을 점령해 생활이 불가능하고 집안 내 위생 상태도 관리가 안 되어 피해를 주장했습니다. 쿠웨이트에서 일어난 남편에게 빈정이 상해 결혼식 삼 분 만에 이혼. 쿠웨이트의 한 신부가 결혼식 직후 남편 앞에서 넘어졌는데 남편이 이를 비웃자 분노한 신부가 즉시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결혼 후 이혼 결심까지 걸린 시간은 단 삼 분이었습니다. 인도에서 일어난 아내가 만들어준 음식이 너무 짜서 이혼한 사건. 인도의 한 남성이 결혼 후 자신의 아내가 요리하는 음식을 처음 먹어봤는데 지나치게 짜다는 이유로 법원에 이혼 소송을 제기했고 결국 법원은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남편이 너무 로맨틱해서 이혼. 한 아랍에미리트 여성이 남편이 너무 사랑스럽고 로맨틱해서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남편은 집안일을 다 해주고 항상 선물을 주었지만 아내는 이런 완벽한 삶이 지루하다며 이혼을 결정했습니다. 아내가 남편의 개를 싫어해서 이혼. 미국의 한 남성이 결혼 전부터 키우고 있던 반려견에 대해 결혼 후 당연히 함께 키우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아내가 자신이 키우는 개를 싫어하며 함께 사는 것을 거부하자 개 없이는 못 산다며 이혼을 선택했습니다. 아내가 페이스북에서 남편을 차단해서 이혼. 인도네시아의 한 남성의 아내가 페이스북에서 자신을 차단했다는 이유로 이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부부 사이에 비밀이 있어선 안 된다며 이를 이유로 들었습니다. 남편이 화장실 문을 열고 용변을 봐서 이혼. 독일의 어느 신혼부부는 결혼 후 남편이 습관적으로 화장실 문을 열어둔 채 볼일을 보자 이혼을 신청했습니다. 문을 열고 용변을 보는 모습을 본 아내가 남편에게 혐오감을 느껴 결국 이혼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남편이 설거지를 도와주지 않아서 이혼. 한 아내가 매일 설거지를 혼자 해야 하는 것에 분노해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법원은 부부의 가사 노동 불평등을 이유로 이혼 신청을 인정했습니다. 결혼식 날 신랑이 춤을 못 춰서 이혼. 마지막 에피소드는 결혼식에서 신랑이 춤을 너무 못 춰서 이혼을 했습니다.
결혼식 파티에서 흥이 난 신랑이 사람들 앞에서 막춤을 추었는데 그 모습이 너무나 엉망이고 창피했다라는 이유였습니다. 결혼식 다음날 신부가 모욕감을 느꼈다는 이유로 남편에게 즉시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세상은 넓은 만큼 별별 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혼 사유는 개인마다 다르지만 위의 사례들은 이상하기도 하고 예상치 못한 이유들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의아함을 주었습니다. 결혼은 서로 다른 삶을 살아온 두 남녀의 인생길을 하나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누구는 모래길일 수 있고 누구는 자갈길일 수도 있죠. 서로의 길을 같이 걸어가는 만큼 조금씩 고치고 보수하여 말끔한 고속도로가 될 때까지 이해와 배려 속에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행복한 결혼이 찾아오실 거예요.